안녕하세요. 월급날입니다. 사회초년생이 알아야 하는 연말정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연말정산이란 근로소득이 있는 근로자가 1년간의 총급여액에 대한 근로소득세액을 소득세법에 따라 계산하여 소득세 금액을 확정한 뒤에 1년간 미리 납부한 세액과 비교하여 차액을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연말정산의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급여를 시작으로 여러 공제와 세율을 계산하여 정확한 세금 금액을 확정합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원천징수 영수증 두 번째 페이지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총급여에서 근로소득공제를 받으면 근로소득금액이 됩니다. 근로소득금액에서 소득공제 항목의 금액들을 제외하면 종합소득 과세표준 금액이 됩니다. 종합소득 과세표준 금액에서 금액의 범위에 받는 세율을 곱하면 산출세액금이 됩니다. 산출세액금액에서 다시 세액공제 항목들을 제외하면 결정세액금액이 계산됩니다. 결정세액은 근로자가 당해년도에 내야 할 총 세액을 의미합니다. 그럼 결정세액 금액을 바로 납부해야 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직 아닙니다. 원천징수 영수증 첫 번째 페이지 하단에 방금 전 산출한 결정세액이 있고 그 아래 기납부세액이 있습니다. 기납부세액은 매달 회사에서 급여를 지급할 때 간이 세액표 기준에 따라 일정 금액을 공제하여 세금으로 납부하는 금액을 말합니다. 결정세액에서 기납부세액을 제외하면 차감징수세액이 됩니다. 산출세액보다 기납부세액이 크면 환급 금액이 됩니다. 산출세액보다 기납부세액이 작으면 징수금액이 됩니다. 환급은 2월 급여가 지급되는 달 월급에 포함하여 들어옵니다. 징수는 2월 급여가 지급되는 달 월급에서 차감하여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원천징수는 월급을 지급받는 자가 추후 내야 할 세금을 국가를 대신하여 미리 징수하고 납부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징수 방법의 장점은 세금이 누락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세금 수입을 조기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직장인들은 급여를 받을 때 소득세와 지방소득세가 차감된 금액을 받게 되는데 이때 차감된 금액을 원천징수세액이라고 합니다. 전직장이 있는 근로자의 연말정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말정산은 1년간의 총급여에 대한 소득금액을 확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전 직장에서의 소득금액과 납부한 세금을 연말정산에 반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1월부터 6월까지 A 회사를 근무하고 7월부터 9월까지는 재직하지 않고 10월부터 12월까지 월급날에 근무한 근로자의 전 직장의 연말정산 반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결정세액 200만 원은 1월부터 6월까지 소득에 대한 세금입니다. 기납부세액 300만 원은 1월부터 6월까지 미리 낸 세금입니다. 차감징수세액 마이너스 100만 원은 결정세액에서 기납부세액을 제외한 금액입니다. 이 금액은 퇴직금에 합산하여 받게 됩니다. A 회사를 퇴직하는 시점에 실제 납부한 세금은 결정세액 소득세의 200만 원입니다. 따라서 A 회사의 결정세액 200만 원은 현 직장의 기납부세액 종전근무지에 반영됩니다. 재직하지 않은 달의 연말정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로제공기간 이외의 기간 동안 지출한 항목 중 일부 항목은 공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직이나 새로 취업하여 일을 하지 않은 기간이 있는 경우, 즉 근로제공기간 이외의 기간 동안 지출한 항목 중 일부 항목은 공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예외로 재직하지 않은 달에 공제 가능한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용을 참고해주세요. 공제별 요건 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제 항목에는 공제 대상 금액과 공제 반영 금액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료비의 경우 근로자 본인의 공제 대상 금액은 전액입니다. 하지만 연말정산에 실제로 반영되는 금액은 공제 대상 금액의 15%입니다. 따라서 공제 항목별 요건에 맞는 공제 대상금과 그에 따른 공제율을 확인하여야 합니다. 월세액의 공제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월세액의 공제 대상금은 해당 연도에 납부한 월세액이며 한도는 연 750만 원입니다. 월세액의 세액공제율은 공제대상금의 10%입니다. 총급여액이 5,500만 원 이하인 근로자의 세액공제율은 12%입니다. 의료비는 기본 의료비와 난임시술비, 추가 의료비로 구분하며 공제 대상 의료비와 세액공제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맞벌이 부부의 의료비는 한쪽으로 몰아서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기본 공제자에 대한 의료비는 공제받을 수 없습니다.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의 연간 합계액 중 총급여액의 25%를 초과하는 금액을 근로소득금액에서 공제해줍니다. 예를 들어 총급여가 3천만 원인 사람이 신용카드 지출이 1천만 원일 때 신용카드 공제 대상 금액은 250만 원이 됩니다. 신용카드 공제율은 15%입니다. 따라서 75만 원을 공제받게 됩니다. 총 급여액에 따른 신용카드 공제 한도는 표를 참고해주세요.
교육비 공제입니다. 본인 및 본인의 기본 공제 대상자를 위하여 해당 과세기간에 교육비를 지급한 경우 그 금액의 15%에 해당하는 금액을 세액공제해줍니다. 공제 대상 경우로는 초등학교 입학 전 1월과 2월에 지출한 학원비와 교복비, 교과서 대금, 방과 후 수업료 등입니다. 공제 대상이 아닌 경우로는 초등학생의 학원비, 학습지, 사내근로복지기금으로 납입한 자녀학자금 등입니다.